네, 안녕하십니까. 당신과 나의 delight 제이십이 대 기독교학과 학생회 학생회장 정현우.
부학생회장 이영서입니다.
와, 네, 여러분 벌써 추운 겨울이 이제 다가오고 저희 기독교학과 종강총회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십이월 이일 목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저희 기독교학과 종강총회가 개회합니다.
어, 종강총회에서는 이제 다음 때인 이십삼 대 기독교학과 학생회에 총무님, 회계님, 서기님을 뽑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바로 이 백 초 안에 우리 총무회계 서기가 어떤 역할인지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는 네, 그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고고고!
<laughs> 자, 백 초 안에 학생회 소개하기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총무 양예은 학우님, 총무는 어떤 역할인가요?
시작!
총무는 학생회의 살림꾼입니다. 회장님, 부회장님께서 어, 학우들의 필요를 반영해서 내주셨던 공약이 완성도 있게 이행되기까지 실질적인 업무를 담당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올해 많이 응답해 주셨던 구글폼 설문, 그리고 이일학번분들 지금 입고 계시는 바로 그 과장, 행사 때마다 받으셨던 선물, 이것을 모두 가능하게 하는 것이 총무의 역할입니다. 학생회는 일을 다 같이 하기 때문에 총무는 협업 능력이 가장 중요한데요. 혹시 구글폼 장인이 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협업의 달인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총무에 지원해주세요.
네, 다음은 서기 윤희람 학우님, 서기는 어떤 역할인가요?
네, 서기는 학과 회의가 열릴 때마다 항상 참석해서 회의의 내용을 객관적으로 기록하고 또 그 자료들을 보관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회의는 뭐 정기회의, 개강총회, 종강총회, 학생 대표자 회의 등 좀 다양한 회의의 종류가 있는데요. 따라서 서기는 회의의 목적에 따라서 회의록을 다르게 작성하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어, 이 부분은 제가 자세하게 인수인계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서기에 관심 있는 분은 자신의 강점이 성실하고 꾸준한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서기는 회의한 다음에 그 내용을 이틀 내로 학생에게 다시금 공유해야 되고 또 그 내용을 바탕으로 주간 업무 보고를 매주 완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실 빼면 시체인 당신, 당신이 서기입니다.
네, 다음은 회계 홍하준 학우님, 회계는 어떤 역할인가요?
회계는요, 돈을 관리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학생회비를 바탕으로 학과 행사에서 진행하는 물품들을 구매하거나 지원합니다. 학과를 사랑하는 열정만 있으면 누구든지 회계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당신이 최고의 살림꾼이 될 겁니다.
너도 회계할 수 있어.
서기가 최고 꿀?